자, 오늘은 제가 이제 패스 오브 엑자일 다운을 받았는데 혹시 이거 잘 다운 받았나요? 마, 맞지? 이거? 나 잘 받았지? 기대가 됩니다. 패오엑 투 한 번도 안 해본 사람. 이게 이제 Sorceress, Warrior, Ranger, Witch, Mercenary, Monk. 아, 근데 Monk가 많이 어렵나요? 어, 근데 Monk 어, 간지 좀 나는데? 야, 뭐야 이거. 요 냉기를 이용해 적을 동결시킵니다. 와, 와, 뭐야, 뭐야 이거. 근데 해골 약간 그거네. 소환사 워리어. 사람들이 어렵다고 그렇게 난리도 아닌. 와, 얘는 그냥 보기만 해도 편안하다 게임이. 와, 근데 캐릭터를 고르기가 너무 어렵다. 아, 뭐하지? 근데 Monk? 아니, 그렇게 어렵나 Monk? 그래? 그 정도로 어려워? 아이 몰라, Monk 한번 해봐. 궁금하잖아. 아, 스탠다드가 그거고 이거는 하드코어고. 일단 뭐 기본적인 개념으로다가 스탠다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누가 지금 내 이름을 가져갔는가? 아니 왜 시작부터 나를 막는 거지? 아, 지금 약간 장염기가 있기 때문에. 아, 노로바이러스 노로돌리.
이거 광고예요. 광고라니까요.
자, 여러분들 일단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볼까요? Early Access, Early Access 기간 동안만 판매하는 게 있다고 해요. 이게 삼만 삼천 원을 만약에 주고 시작했으면은 그 뒤에 패키지 같은 경우는 그 기간 안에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원래 육만 육천 원짜리인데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 같네요. 음... 마우스가 맞지? 더블유에스디를 추천한다고요? 진작 말하지. 오, 야, 씨. 우와, 표현 봐. 어유, 야, 잘 만들었다. 아니, 야, 그래픽이 좋은데? 야, 이씨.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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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선딜 후딜이 있네? 어, 잠깐만. 때리면서 막 무빙을 못 치네? 거리를 잘 재면서 때려야 된다. 치면서 뒷무빙 치면서 이렇게 때리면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안 되네. 어, 이러면 좀 어렵겠는데? 꼴 봤지? 어쩔 건데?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어? 어? 구르는 것도 있다고? 어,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오케이, 확인, 확인. 떨어지는 천둥. 어? 스킬 재미라는 게 있어? 오, 오. 근데 이게 구르는 게 회피가 되기는 해? 아, 무적이야? 죽어, 이씨, 죽어. Level up! P를 눌러서. 아니, 야, 이게 뭐? 이게 모든 캐릭터를 공유하는 패시브 트리라고요? 와, 야, 시작부터가 달라. 회피가 올라가는 게 있고 스킬 속도가 올라가는 게 있고. 아, 야, 갈림길이 몇 개 초기화가 된다고요? 갓겜이잖아. 뭐 예를 들어 뭐 전사를 키우면 뭐 여기서부터 시작인가? 그럼 요렇게 또 치고 가는 거야? 아래 스타트야? 아, 밑에 여기. 그러면 일단 스킬 시전 먼저 올릴게요.
거기 너 도와다오. 어디? 오오오 오 쉣. 오 쉣. 뭐야 이거. 오오오오 오, wow, shit, 뭐야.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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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약간 먼저 구르면 안 되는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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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구르면 안 된다 했는데. 뚜시. 오, 오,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laughs> 아, 이거 타이밍이 완벽해야 되는데?
Cascade is a cold area attack.
일단 빙하폭포가 맞는 것 같다. 여기다 넣을 수 있다는 건가 바로? 여기 안에다가 넣는 것도 뭐야? 아, 보조제. 이건 일반 유저들인가? 어, 그러네. 일반 유저들이네. 아니 근데 사운드부터 해서 이 타격감 훌륭합니다. 어우, 잠깐만. 와, 이거 좀 아픈데? 아니 몇 대 맞았다고 지금 체력이 이래. 주가이. 아, 뭐야. 이자잖아 지금까지는. 우와! 야이씨, 이 옆에 숨어. 어, 긴장감이 계속 사람 설레게 하는데요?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로는 저기 귀환이 안 되는 거지? 저거는 그냥 죽었을 때 다시 살아나는 용도인가? 끔찍한 두. 오, 뭐야? 어, 뭐야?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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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싸워야 된다니? 어, 아니 반칙이야. 어, 이거 어렵. 어, 아우, 뭐야? 와차, 와차. 에, 죽어라. 예, 죽어, 죽어. 어딜 지금 나를, 어? 쉽지 않은 남자야. 왜 이래? 어? 설마 이게 이렇게 되는 건가? 오! 이게 플라스크 같은 경우도 파밍을 해가지고 더 좋은 플라스크를 얻을 수 있는 거야? 뭐가 다르네요. 와, 이거 신기하다. 어, 이 시스템이 좀 특이하네.
이 형 hack and slash 한 번도 안 해봤구나 ㅋㅋ.
Hack and slash 많이 해봤지. 이런 경우는 난 좀 처음 보는 거라 가지고. 스킬을 생성하거나 기존 gem을 이 레벨을 올리세요. 공격 속도가 증가합니다. 냉기 피해가 추가합니다. 기절이 더 빨리 축적됩니다. 아, 오! 뭐야? 야, 이게 뭐야 이게? 아, 그래서 추천하는 거를 만약에 했을 땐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야, 이거 어렵네. 야, 이거 어렵네. 아이씨, 뭐 올리지? 참고로 보조제 한 번 쓰면 같은 보조잼 다른 스킬잼에 못 넣는다. 아, 나도 요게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디피에스, 와, 디피에스도 보여주네 이거? 아니 잠시만요, 디피에스를 보여줘요? 아, 근데 이거를 올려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것도 어떻게 보면 회픽인데 일단 한번 써볼까? 한번 써보지 뭐. 이게 삼색 쌓고 하니까 엄청 세지네. 어우씨, 야, 오랜만이다 이거. 이런 감성 너무 좋다. 근데 재밌는데? <laughs> 광고라서 진짜 재밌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게 괜찮은데요? <laughs> 너무 맛있는데? 타격감부터 해서 이걸 고트야 고트.
오늘 어디까지 하나요?
일단 목표는 액트 원인데 액트 원 끝나고 뭐 재밌으면 좀 더 합시다. 어, 맞아요. 액트 원이 좀 길다고 들었습니다. 슛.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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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굴러 굴러 굴러. 뭐야, 끝이야? 와, easy easy so easy. 아이고, 이야, 졸된 마법봉 뭐야? 아니 왜 안돼? 아니 잠깐만, 전설 아이템 아니야 저거? 내가 쓸 수는 없는 거잖아. 근데 지금까지 플레이하면서 느낀 점이긴 하지만 사실상 몽크 지금 법사 아님? 얘 유사 원거리 딜러인데요? 거래소에다 검색을 해보자고? 아니 잠깐만, 이거 거래소에 올릴 수도 있어? 아, 저 이십팔 레벨 안 돼가지고 아직 거래가 안 됩니까? 와, 뭐 이상한 애 있어. 어어어, 어, 얘 뭐 뭘 한다, 뭐 한다, 뭐 한다, 뭐 한다, 뭐 한다, 뭐 한다. 와! 와! 어이, 아니, 아니, 이건, 아니, 이건 좀 당황, 아니, 너무 어이없게 죽어가지고 당황스럽네? 아니, 아니, 아, 풀어라! 풀어라! 너무 무서워. 어, 투기장? 오, 잡아. 오, 잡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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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 갔어? 오, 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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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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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잡아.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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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씨. 아! 아, 아깝다. 아, 욕심냈어. 아, 체력이 왜 이렇게 많이 재생돼, 그리고. 아우. 카. 아씨, 원탈 수 있었는데. 그러면은 진짜 한번 발라볼까? 아까 뭐 재앙오브? 재앙오브 한번 발라볼까? 자, 한번 발라볼게요. 슈! 어, 뭐야? 아, 우클릭. <laughs> 자, 간다. 슈! 뭐 약간 모습에 대한 변화는 별로 없네. 다른 걸로 못 바꿔요? 다시 못 돌려? 액자를 바르면 된다고요?
액자는 아까워 하지마.
자, 일단 여러분들 패스 오브 엑자일 one도 안 해봤고 two를 처음 접해봤는데 이렇게 광고로 처음 해봤습니다. 솔직히 말할까요? 광고인지도 모르겠어요. 원래 보통 시작할 때 지금까지 이런 광고는 없었다 이걸 해야 되는데 그것조차 못했어. <laughs> 아니, 광고 멘트도 안 치고 그냥 게임을 해버린 거야 이게. 액트 원까지 깨는 게 이제 광고 진행이었고요. 파밍 하고 약간 이런 알피지 게임류 에이알피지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 있으면은 진짜 물건 나온 거야. 아, 이거 진짜 요번에 진짜 진짜 물건인 것 같아. 아니 내가 진짜 광고라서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아, 물건인 것 같아요. 진짜로 잘 나왔어요. 아니 캐릭터가 이 움직임하고 스킬 쓰는 모션하고 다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액트 투는 더 재밌고 쓰리는 더 더 더 재밌다고요? 아 근데 진짜 평 좋은 것 같아요. 아 평 좋을 것 같아. 아니 그리고 이 파멸적인 이거 어우 야 이거 진짜 이거 뭐냐 이것도 이 캐릭터 만렙이 몇이에요? 어디까지 찍을 수 있는 거야? 이거 진짜 아찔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야 이거 쉽지 않다 이 게임. 강추드립니다. 진짜 물건인 것 같아요. 저는 오늘 광고 방송 여기서 마무리를 하지만 전 따로 좀 한 번씩 짬날 때마다 한 번씩 와서 폐지 줍고 막 이런 개념으로다가 하면은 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런 숙제 방송은 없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바 돌바 치바 아바뿅.